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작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꽤나 어려운 작문이고요. 그 작문의 결과가 되는 문장을 일단 한두 번 들어볼게요.
Do you think I want to spend what could be the last few hours of my life having idle chit-chat with a girl who literally stabbed me in the back? Do you think I want to spend what could be the last few hours of my life having idle chit-chat with a girl who literally stabbed me in the back?
방금 들었던 문장의 해석은 이렇습니다. 넌 내가 내 인생의 마지막 몇 시간이 될 수도 있는 그 시간들을 문자 그대로 내 등에 칼을 꽂은 여자애랑 무의미한 잡담하면서 보내고 싶어 할 거라고 생각하니? 우리말 번역본도 <laughs> 굉장히 기네요. 그죠? 이 문장 작문을 통해서 표현도 배워보고 문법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냥 작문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이 문장에는 총 서른 개의 단어가 사용되어졌습니다. 밑에 주어져 있는 영어 단어들이 어떤 건물을 짓는 데 있어서 건축 자재이고 이 자재를 이용해서 지어낸 건물이 위에 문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준비되어 있는 건축 자재를 가지고 위에 건물을 짓는 작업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문장을 조립하는 게 건물 짓는 것과 너무나 방법이 흡사하기 때문에 건물을 짓는 개념으로 한번 제가 공법을 이용해서, 여기서의 공법이라는 것은 바로 문법이죠. 문법을 이용해서, 공법을 이용해서 위에 건물을 한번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덤으로 단어를 깔아 놓으니까 이게 무려 서른 개 단어가 되는데요. 문장이라는 것은 이거 하나하나를 배열할 걸 고민하면 굉장히 어렵고요. 건축에서도 마찬가지죠. 벽돌 하나, 철근 하나 이렇게 따로따로 생각하면 굉장히 어려운데 이 단위 규격의 어떤 결과물이 있죠. 딱 단위 조립식 주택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립식 주택은 몇 개의 뭐 벽이라든지 슬라브, 뭐 기둥 이런 것들이 이미 다 만들어져 있죠. 하나하나에 철근 넣고 콘크리트 넣고 자갈 넣고 뭐 배합하고 뭐 이런 개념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미 만들어져 있는 몇 개만 탁탁 조립하면은 이렇게 집이 지어진다라는 거죠. 그것처럼 여러분도 그 기본 청크들을 좀 아셔야 됩니다. 그 청크들을 조립하는 공법을 알아야 되고 그거의 문법이죠. 자, 얘기가 길었는데요. 일단 그러면은 청크 한두 개씩 조립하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한글 문장의 괄호를 한번 쳐볼게요. 이 명사를 꾸미기 위해서 이 앞에 있는 내 인생의 마지막 몇 시간이 될 수도 있는 이렇게 주렁주렁주렁 뭔가가 붙었죠. 얘네들의 목적지는 그냥 시간들이라는 이 시간에 들러붙는 거죠. 문장의 기준이 되는 명사를 잡는 겁니다. 명사 지금 첫 번째는 시간이었죠. 이 시간들을 누구랑? 어떤 여자애죠. 어떤 여자애? 문자 그대로 내 등에 칼을 꽂은 여자애. 그래서 문장의 출발은 주어 동사잖아요. 지금 보면은 생각하다 동사가 동사입니다. Do you think 다음에 I need라고 하는 주어 동사의 문장이 오고 있습니다. Do you think 문장. 생각하니가 있었기 때문에 do you think를 뽑아내면 되는 거죠. Do you think? 너 생각하니? Do you think 뒤에 문장이 와야 되기 때문에 주어 동사로 가야겠죠. 이제 주어가 여기 있죠. 그죠? 내가 무의미한 잡담을 하면서 보내고 싶어 할 거라 생각하니. Do you think 다음에는 당연히 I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 I 보이죠? 내가 이 보내다는 동사기 때문에 주어가 동사하고 싶어 한다의 대표적인 표현은 I want to입니다. I want to. I want to work at home. 집에서 일하고 싶어. I want to 동사 원형, I want to 동사 원형이죠. Do you think는 이제 뽑았었으니까 없애버리겠습니다. 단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헷갈리죠? Do you think? Do you think I want to? I want to. 너 생각하니? 내가 동사하고 싶어 한다라고 말이야. 결과물로 나오고 있는 이 청크들은 그냥 외웁니다. Do you think 문장, 그리고 동사하고 싶다는 I want 동사 원형. I wanna라는 것은 우리말에 지금 뭐뭐 하고 싶어 하다라고 하는 싶어 하다 부분이죠. 이 싶어 하다 부분과 결합되고 있는 게 보내다입니다. 이게 지금 뭘 보내냐라고 보니까 시간들을 누구랑 뭐뭐 하면서 보내다라고 돼 있죠. 이 동사 원형이 시간을 뭐뭐 하면서 보내다죠. 이 틀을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시간을 뭐뭐 하면서 보내다라고 할 때는 spend 시간입니다. Spend time or energy doing ing 보이죠? 그래서 spend 시간에 ing라고 하는 이 틀을 그대로 익힙니다. 이게 문장을 조립하는 조리법입니다. spend 시간에 ing. 밑에 예문을 보시면은 engineer들이 spend much time 시간이죠. 그리고 에너지 시간 다음에 developing이라는 ing가 보입니다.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spend죠. spend 시간에 ing. 시간을 뭐뭐 하면서 보낸다. 근데 지금 뭐 하면서 보내는지 보니까 잡담하면서라고 돼 있죠. 그러면은 그 잡담하다라는 표현을 알아야겠는데요. 즉 대화라고 하는 명사 앞에 함께 쓰이는 단어가 have라는 거죠. Have conversations. 그런데 지금 주어진 단어는 chit-chat입니다. Chit-chat. 한담이나 잡담을 chit-chat이라고 합니다. Chit-chat이 잡담이나 한담이니까 chat도 비슷한 뜻이죠. Chat도 기본적으로 마음 놓고 하는 담화, 잡담. 이게 chit-chat이나 chat이나 기본적으로 대화이고요.
대화라는 conversations가 have 동사를 쓰는 걸 봤었죠. 밑에 여기를 보니까 with 누구라고 역시 have를 쓰고 있습니다. chat이 have를 쓰죠. 그러면은 보나마나 chit-chat도 have를 써야 되는 겁니다. 대화를 하다랄 때 기본 동사는 have인 거죠. 잡담을 하면서, 잡담하다가 have chit-chat이고요. 그런데 지금 그 have가 spend 시간에 ing라는 ing랑 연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have 자리는 having이 되는 거죠. 이 ing 자리에 잡담하다에 have chit-chat, 그러면 이 have 자리가 ing가 연결되면서 having chit-chat이 되는 거고요. spend 시간에 having chit-chat, spend having chit-chat. 잡담하다가 have a chat인데 누구랑 잡담하다라고 할 때 have a chat with 누구, 그러면은 having chit-chat with 누구겠죠. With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기 with 있네, 그죠? 너는 생각하니 내가 그 시간을 잡담하면서 보내고 싶어 한다라고 말이야. With 누구랑. 이제 사람이 와야겠죠. 이 사람이 뭐였냐면은 문자 그대로 내 등에 칼 꽂은 여자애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chit-chat 앞에, 이 잡담 앞에 무의미한 잡담이라고 형용사가 하나가 붙어 있네요. 그죠? 얘를 데려가야겠습니다. Chit-chat 앞에 무의미한이라는 형용사 보니까 idle. 사람이 게으른, 사물이 무의미한, 무가치한, idle. 그러면은 having idle chit-chat with, 무의미한 잡담을 어떤 사람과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지금 여기입니다. 이 영어 작문의 기준점이 되는 것은 명사이고요. 지금 문자 그대로 내 등에 칼 꽂은이라는 이 주렁주렁 어쩌고 저쩌고는 여자라고 하는 이 명사에 달라붙는 거죠. 우리 한국어를 보니까 이 명사 앞에 형용사가 주렁주렁 주렁주렁 달려가지고 뒤에 있는 명사를 꾸미고 있죠. 명사를 꾸미는 것은 형용사입니다. 이게 아무리 길어도 그것을 형용사라 그래요. 형용사가 명사를 꾸미죠. 문자 그대로 내 등에 칼 꽂은이라고 하는 주렁주렁 얘네들이 여자를 꾸미고 있기 때문에 이 여자는 명사고, 여자애가 girl, 이 여자애는 사람이니까 반드시 관사가 있어야겠죠. A girl. 그런데 이제 이 여자애가 어떤 여자인지를 보니까 문자 그대로 내 등 뒤에 칼 꽂은 여자애죠. 우리 한국말은 이 명사 앞에 아무리 길어도 무조건 앞쪽에 이렇게 주렁주렁 형용사들이 오게 되는데요. 영어는 주렁주렁주렁 길어지는 형용사는 반드시 이 명사보다 뒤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명사 girl보다 뒤쪽으로 보내는 거죠. 문자 그대로 내 등 뒤에 칼 꽂은을 이 뒤로 보내는 겁니다. 내 등에 칼 꽂은이라고 돼 있죠.
그러면은 칼 꽂다 동사가 누군가가 당신한테 stab 한다라는 것은 칼이나 날카로운 것을 당신의 몸 안으로 밀어넣는 거. 칼로 푹 찌르는 거네요. 그죠? 말 그대로 칼을 꽂는 거네요. 예문을 보면은 그 안에 그 공법이 숨어 있습니다. 그 안에 문법이 숨어 있는 거죠. 건물을 짓는 공법이 숨어 있어요. 자, 보시면 somebody stab 사람의 in the 신체 부위를 잘 보세요. 이 구조가 핵심입니다. Stab 사람의 in the 신체 부위, stab 사람의 in the, in the, stab 사람의 in the 신체 부위가 방금 어디였죠? 등이었죠. 등은 back입니다. Stab 사람의 in the 신체 부위. 자, 그러면 이 여자애가 나의 등에다가 칼을 꽂았다는 이제 됐는데, 문제는 이 여자애와 주어 동사 이렇게 바로 연결이 돼 버렸죠. 전치사 with 뒤에는 목적어 명사가 오고요. 이 명사가 이제 주어 동사를 이렇게 바로 연결하면 안 됩니다. 한 문장의 동사는 하나만 있는 게 원칙이거든요. 이 하나는 지금 뭐냐면은 생각하니라는 이 think가 이 문장 전체의 동사 하나입니다. 그러려면은 아, 그런데 지금 이 여자애가 저한테 칼을 찔렀기 때문에 이게 주어 동사 관계이기 때문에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처럼 사용을 하고 싶은데요? 라는 생각이 들죠. 그죠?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붙이면 안 되고 이게 이렇게 사용하겠다라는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 허가의 이 매개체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Do you think I want to spend what could be the last few hours of my life having idle chit-chat with a girl who literally stabbed me in the back?